오늘은 Ramping 효과를 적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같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새 유행하고 있는 이 Ramping 효과는 기본적으로 두 가지 방식이 있습니다. 평상시 속도로 가다가 강조할 부분에 갑자기 슬로우 모션으로 느려지고 다시 빨라지고, 오늘은 같이 슬로우 모션으로 가다가 빨라지고 다시 느려지는 그런 효과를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Ramping 효과의 기본은 높은 프레임의 촬영 원본이 있으셔야 돼요. 요새는 스마트폰으로도 60프레임, 120프레임 같은 높은 프레임에 촬영을 할 수 있으니까 쉽게 소스를 구하실 수 있을 겁니다. 소스를 구하셨으면 이제 프리미어 프로를 열어주시면 됩니다. 프리미어 프로를 먼저 열어주시고요. 새로운 프로젝트를 생성을 합니다. 그리고 준비하셨던 영상 촬영 소스를 불러와 주시면 됩니다. 저는 미리 준비한 이 파일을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이렇게 슬로우 모션이거든요. 근데 이 슬로우 모션이 너무 계속 오래 진행되면은 굉장히 따분하고 지루한 감이 있습니다. 적당히 잘라줘야 되겠죠. 일단 저는 이 정도쯤에서 자르고, 일단 뒤에는 이게 슬로우 모션이 계속 진행될 때 언제 빨라질지 결정을 해주셔야 돼요. 이 정도쯤부터 빨라지도록 해볼게요. 그러면은 여기 먼저 시퀀스 창에서 확대를 해주신 다음에 오른쪽 버튼 누르신 다음에 클립 키프레임 표시, 시간 다시 매핑, 속도 클릭을 해주세요. 그러면 지금 이렇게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얘 트랙을 위로 올려서 좀 넓게 보이면 됩니다. 아니면 더블 클릭 하시던지 트랙을 위로 올리시던지. 그럼 이제 단축키 P를 눌러주시면은 이게 펜 모양으로 변하거든요. 여기서 시작할 부분을 플러스 모양 떴을 때 클릭해서 찍어주세요. 그럼 여기 이렇게 마커가 생겼죠. 그러면은 다시 이 선택 툴을 눌러주시던지 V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그래프로 갖다 대면은 이렇게 위아래로 조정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오른쪽을 잡고 제일 위로 올려볼게요. 쭉. 그러면 여기 밑에 계속 퍼센트가 나오잖아요. 최대한 끝까지, 최대한 끝까지 잡고 계속 끌면은 1000%까지 올라가거든요. 그러면 1000%까지 올려주고, 자, 그럼 한번 볼게요. 속도가 빨라졌죠? 속도가 빨라졌으니까 클립 길이도 같이 줄어들었습니다. 그러면 언제 다시 느려지게 할 건지 결정을 또 해주셔야 됩니다. 이 정도쯤 가다가 스톱! 여자가 이렇게 몸을 구부릴 때 저는 다시 느려지게 해볼게요. 여기쯤 괜찮겠다. 자, 여기서 다시 단축키 P를 눌러주시고, 왜 안 바뀌어? P를 눌러주시고 여기를 찍을게요. 찍은 다음에 다시 V 눌러서 그래프를 밑으로 내려주세요. 다시 100%로 돌려놔야 되겠죠. 100%. 이게 마우스를 열심히 내려야 됩니다. 100% 맞춰주시고, 그러면은 처음부터 다시 볼게요. 느리다가 빨라졌다가 느려지고, 이런 식으로 적용이 됐는데 조금 더 자연스럽게 만들어 볼게요. 좀 더 확대를 해줍니다. R2 누르고 마우스 휠을 올리면 확대가 되는데 클립이 여기에 지금 마커 잡힌 게 지금 두 개가 있는 거예요. 여기서 오른쪽 거를 잡고 오른쪽으로 살짝 이동을 해주세요. 이 정도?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것도 역시 오른쪽으로 이동을 짝짝 해주면은 이게 한 번에 샥 올라가는 게 아니고 서서히 이렇게 점점 빨라지게 하는, 그리고 서서히 느려지게 하는 그런 효과를 나타내 주는 겁니다. 여기서 여기도 이렇게 곡선을 좀 만들어주면은 좀 더 자연스럽게 속도가 변하겠죠? 또 이렇게 드래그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곡선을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그럼 한번 다시 볼게요. 자, 이렇게 속도가 바뀌었습니다. 속도가 바뀌었는데 이게 빨라졌을 때 조금 더 다이나믹하게 모션 블러를 한번 주도록 할게요. 이 클립을 오른쪽 버튼 눌러서 중첩 네스트 시키는 겁니다. 중첩 시퀀스 만들어 주시면은 초록색으로 변했죠? 이거에다가 이제 바로 효과를 넣어줄 건데요. 효과, 흐림, 선명, 이게 한글판이어 가지고 방향 흐림 요거를 넣어줄게요. 이거를 넣어주면은 왼쪽에 이제 효과 컨트롤, 이펙트 컨트롤에서 여기서 이제 방향과 흐름 길이를 설정을 해주면 이제 여기가 모션 블러가 적용이 되거든요. 방향은 어느 방향으로 흐림 효과를 줄 건지, 그 다음에 흐름 길이 얼마나 많은 효과를 줄 건지 설정을 해주는 건데요. 먼저 방향은 이게 지금 가로로 진행이 되잖아요. 화면이. 지금 카메라가 가로로 진행이 되니까 가로로 가야 돼요. 그러려면은 90도 정도 주면은 되고, 흐름 길이는 한 20? 너무 많죠. 한 10, 10, 10, 10 정도면 괜찮은 것 같아요. 10도 좀 많은데? 5, 5는 좀 적고, 7, 7로 해볼게요. 이 정도 되면 되겠다. 그러면 이제 빨라지는 부분에만 이 효과를 줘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키프레임을 활용을 할 겁니다. 언제부터 빨라지는지 하나씩 하나씩 봐야 됩니다. 하나씩, 한 칸씩, 한 칸, 지금 빨라졌죠? 빨라지는 부분 바로 앞 프레임부터 시작을 해볼게요. 여기 보시면 앞에 시계 모양으로 있습니다. 시계 모양의 애니메이션을 켜고 끄기 하는 그런 버튼인데, 여기를 클릭, 클릭 해주시면은 여기에 키프레임이 생성이 됐죠? 그럼 00 그대로 두시고 한 하나, 둘, 셋, 넷, 한 네 프레임 정도? 이 정도 가셔서 여기 아까 전에 설정해 놓은 각 90도, 그 다음에 흐림 길이는 7, 이 정도 주시면은 빨라지는 부분부터 블러 효과가 들어갔죠. 이제 블러 효과 들어가다가 다시 느려지는 부분을 찾으셔야 돼요. 언제야? 여기가 느려지네요 지금.
네, 여기가 느려지는데 하나, 둘, 셋, 넷 정도 가서 다시 여기에 키프레임 추가 제거가 있습니다. 이 아이콘을 클릭하시면은 이 앞에 있던 키프레임이랑 똑같은 값이 복사가 돼요. 복사가 되고 하나, 둘, 셋, 넷, 다시 느려지는 부분에서는 0 그리고 0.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슬로모션 가다가 빨라지고 다시 느려지고, 빨라지는 부분에서는 모션 블러가 효과가 적용이 돼서 좀 더 다이나믹하고 역동적인 화면이 연출이 됐죠. 그러니까 이런 효과는 아무 때나 이렇게 막 넣으시면 안 돼요. 이렇게 카메라가 앵글이 계속 움직이고 있어야 됩니다. 계속 앵글이 움직이면서 움직이고 있다는 느낌을 줄 때 빨라져야 되는 거예요. 이상으로 Speed Ramping 효과 적용하는 방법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다음에 더 좋은 강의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